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bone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command 패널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bone을 생성해 주세요. 저는 top view에다가 bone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bone이 너무 얇은 상태라 잘 보이지 않으니까 bone의 크기를 키워주도록 할게요. 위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bone tool로 들어가 줍니다. Bone tool을 살펴보면 아래 bone object 밑에 width와 height 옵션이 있어요. 여기서 수치를 줘서 bone의 크기를 키워줄게요. Bone의 크기는 꼭 bone tool에서 작업해주세요. Timeline은 삼십 프레임으로 해서 작업하겠습니다. Auto key를 활성화하고 영 프레임의 단축키 K를 눌러서 키를 찍어주세요. Auto key는 단축키 N을 누르거나 우측 하단에 auto key를 찾아서 클릭해주세요. 맨 끝에도 처음 포즈와 같도록 키를 찍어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bone을 이용해서 중간에 키를 찍어줄게요. Auto key를 활성화했기 때문에 움직이면 알아서 키가 찍히게 됩니다. 현재 움직임이 너무 적으니까 처음과 끝 프레임은 그리드 수평의 위치를 맞춰줄게요. 처음 프레임을 잡아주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키를 움직이면 키를 복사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bone 움직임에 맞춰서 두 번째 bone 움직임을 잡아주겠습니다. 우선 두 번째 bone을 잡고 영 프레임에 키를 찍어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bone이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구간을 찾아서 움직임을 추가해주면 되는데요. 가장 빠른 구간을 눈으로 보면서 찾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프를 열어서 확인해 주겠습니다. Curve Editor를 열어볼게요. 첫 번째 bone이 회전하고 있는 축을 찾아서 확대시켜줍니다. 로테이션 Z축이었네요. 처음에 천천히 시작했다가 중간 부분에서 빨라지고 다시 천천히 느려지는 ease in out 그래프 모양이 보입니다. 중간이 경사가 급하고 가장 빠른 구간이겠죠? 그러면 중간이 경사가 급하고 가장 빠른 구간이니까 중간 부분에다가 두 번째 bone을 잡고 키를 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bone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니까 두 번째 bone은 그보다 뒤늦게 따라가도록 왼쪽으로 꺾어주겠습니다. 첫 번째 bone이 십오 프레임에서 멈췄다 반대쪽으로 다시 돌아가는데 두 번째 bone은 그보다 뒤늦게 따라와서 진행 방향으로 꺾이게끔 키를 주겠습니다. 십팔 프레임쯤에서 꺾어줄게요. 관성의 법칙을 생각하면서 bone 애니메이션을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첫 번째 bone이 가장 빠른 순간에 두 번째 bone을 반대로 꺾어서 뒤따라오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끝에 프레임에서는 첫 번째 bone이 천천히 가다 멈춘 지점입니다. 첫 번째 bone이 느려질 때 두 번째 bone은 뒤따라오면서 여전히 진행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을 테니 앞으로 살짝 꺾어줄게요. 그리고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끝에 바뀐 부분을 맨 앞으로 복사해 줄게요. 루프 애니메이션에서 맨 앞과 맨 끝은 똑같은 포즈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bone은 두 번째 bone을 기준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bone이 가장 빠른 구간쯤에 세 번째 bone을 반대로 꺾어줄게요. 이쯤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두 번째 bone과 반대로 뒤따라오게 꺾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bone이 최대로 꺾인 십팔 프레임보다 뒤늦게 세 번째 bone이 꺾이도록 잡아줄게요. 다시 두 번째 bone이 가장 빠른 구간을 찾아 세 번째 bone을 뒤따라올 수 있게 꺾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처음과 마지막은 똑같게 해주면 되는데 아직 세 번째 bone이 두 번째 bone을 앞서 나가면 안 되겠죠? 아직 덜 따라오도록 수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뒤에 수정한 키를 앞쪽으로 복사해주겠습니다. 재생을 해서 확인해 볼게요. 뭔가 부자연스러운 흐름이 느껴지시나요? 중간에 뭔가 끊기는 느낌이 있는데 왜 그런지 알아내기 위해 그래프를 다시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bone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첫 번째 bone은 딱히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 다음 두 번째 bone을 살펴볼게요. 두 번째 bone을 보니 맨 앞과 맨 끝 탄젠트가 옆으로 누워서 그래프가 자연스러운 흐름이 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었네요. 앞뒤로 그래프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탄젠트를 수정해 줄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 다시 뒤로 돌려서 설명해 드릴게요. 계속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이니까 키를 전체 잡고 앞뒤로 복사해 줄게요. 그리고 다시 원래 작업하던 타임라인으로 맞춰줍니다. 앞뒤로 복사했을 때 그래프가 그전과 다르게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아까처럼 탄젠트를 이용해서 수정해주거나 앞뒤로 전체 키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bone은 탄젠트를 이용해서 수정해 줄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튀는 게 보이네요. 왜 그런지 다시 살펴볼게요. 두 번째 bone을 보니 처음과 마지막이 달라서 튀었던 것 같습니다. 복사를 할 때 실수했나봐요. 이 부분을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다시 재생을 해보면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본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